LG 디오스 김치톡톡 미니 뚜껑형 LG 소형김치냉장고 1도어 128에 K135SS123 25년형 방문 설치 71만 9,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디오스 김치톡톡 미니 뚜껑형 LG 소형김치냉장고 1도어 128에 K135SS123 25년형 방문 설치 71만 9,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디오스 김치톡톡 미니 뚜껑형 LG 소형김치냉장고 1도어 128에 K135SS123 25년형 방문 설치 71만 9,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디오스 김치톡톡 미니 뚜껑형 LG 소형김치냉장고 1도어 128에 K135SS123 25년형 방문 설치 71만 9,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LG 디오스 김치톡톡 미니 뚜껑형 LG 소형김치냉장고 1도어 128에 K135SS123 25년형 방문 설치 71만 9,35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